시편 사십일 편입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자녀들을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우리가 육신의 부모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친히 그들의 어버이가 되어 주옵소서. 말씀으로 가르치시고 지켜주시고 키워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것이 인생의 가장 우선적인 가치임을 알게 하옵소서. 감사할 줄 알며 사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복된 일을 맞이할 때에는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옵소서. 인생 풍파가 덮칠 때에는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할 줄 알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이웃의 연약함을 돌아보고 감사할 줄 아는 넉넉한 품성을 허락하시옵소서. 아멘.
오늘 본문도 우리가 시편 일 편처럼 히브리어로는 아슈레라는 말입니다. 아슈레. 영어 성경에 보면 blessed, 복받은 사람들아, 이런 표현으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도 복받은 사람들아, 누가 복받았느냐 이렇게 시작이 되는데, 우리 말은 이 역전이 잘 쉽게 되질 않기 때문에 번역상에 있어서는 복되도다라는 말이 맨 마지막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먼저 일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 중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도 복이 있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갖고 우리의 이웃의 연약함을 돌아볼 줄 아는 사람들에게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제일 큰 강령 두 가지가 뭡니까? 첫째는 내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네 이웃을 네 몸처럼 사랑하라. 이게 구약의 강령이고 예수님도 이, 이 말씀을 그대로 받았습니다. 십자, 이 십계명의 내용도 이 두 가지입니다. 예수님도 이 두 가지 계명을 그대로 마음속에 간직하시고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을 가르쳐 주셨고, 어떻게 연약한 사람, 고난받는 사람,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줄 것인가를 그의 몸으로 직접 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가난한 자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물질적으로 가난한 자를 뜻하기도 하고, 신체적으로 병약한 자를 뜻하기도 하고, 마음과 정신 상태가 약한 자를 뜻하기도 하고, 사회적인 것으로 소외되고 사회적으로 이렇게 이 변두리에 사는 사람들을 이야기하기도 하고, 이 모든 것들을 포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없어서 가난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진리와 길을 알지 못해서 자기의 인생을 육체적인 쾌락만을 향하여 목표 없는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도 가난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는 이유도 바로 그런 것이, 너 이렇게 살래? 내 인생을 이렇게 목표 없이 살아갈래? 내 인생을 돈만, 내 인생을 쾌락만 추구하면서 내 인생을 살아갈래? 이렇게 우리가 그들을 새롭게 위로하고 보살피고 초청해야 됩니다. 사랑을 받지 못해서 가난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외로움과 슬픔 속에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신명기 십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을 보면 여호와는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신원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사 그들에게 식물과 의복을 주시나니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음이라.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아, 참 하나님이 어떻게 이렇게 섬세한 것을 말씀을 하실까? 내가 생각하고 내가 가난한 사람을 이야기해도 이렇게 못하는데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너의 인생도 본래 나그네였는데 너의 주위에 나그네 된 사람들을 함부로 대하느냐? 내 인생도 본래 고아와 과부와 같이 사랑 없었던, 사랑받지 못했던 존재에 있는데 내가 너희를 사랑해 줬는데 너희는 왜 이웃들의 고난과 아픔에 대해서 외면하느냐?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살아계신 인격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 바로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돌아보라는 것이에요. 너 혼자만 잘 먹고 너 혼자만 잘 살고 너 혼자만 누리면서 인생을 살아가지 말고 우리 주위에 연약한 사람들을 돌아볼 줄 아는 사랑의 사람이 되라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가난한 자라고 하는 것은 육체적으로 고통받는 자를 뜻하기도 합니다. 질병 들린 자, 그런 사람들에게 하라고 하는 것인데 신명기 십오 장 칠 절과 팔 절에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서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강팍히 하지 말라. 돈 좀 없다고, 사회에서 좀 잘 안 나간다고 강팍하게 그렇게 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 요구하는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구워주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생존권의 위협을 받으면 그런 사람들을 도와주라고 말씀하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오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하신, 친히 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내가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내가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내가 벗었을 때 옷을 입혔고, 내가 병들었을 때 돌아봤고, 내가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그랬더니 어, 제가 언제 그렇게 했어요? 예수님 그렇게 안 했는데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그 다음에 하신 말씀이 이것입니다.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예수님에게 한 것이라는 거예요. 이건 뭐 아주 그냥 막 놀랍고도 놀라운 말씀이에요. 네 인생에서 작은 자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강팍하게 여기지 말고, 너보다 예, 작다고 하는 사람들을 억누르지 말고, 그들도 하나님이 사랑하는 귀한 인격적 존재이니 그를 높여 세우라고 하는 말씀입니다.